안녕하세요. MTS 효과 내기 위한 필수품 중 하나가 마취크림인데요. 마취크림 없이 그냥 롤링질하면 MTS 효과는 못 보고 피부만 민감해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MTS 효과 보기 위해서는 멀쩡한 피부를 촘촘히 자극하고 상처내야 하는데 반드시 마취크림이 있어야 합니다. 마취크림은 일반 의약품이고요. 그래서 약국만 가면 살 수 있는데요. MTS 하려고 하는데 마취크림 주세요 하면 잘 알아듣지 못하고 없다고 하시는 약사분들이 반 이상입니다. 이런 상황을 자세히 설명드리기 위해 실제로 제가 약국 방문한 것을 음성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방문한 곳입니다.
저희 얼굴에 미용 시술 하려고 그러는데 혹시 마취크림 있을까요?
저희는 마취크림은 없어요.
아, 없으세요? 그 남성 조루방지제 저희 젤인가? 그거 쓰면 된다던데.
뭐야?
조루방지제 젤인가?
글쎄,
아, 그것도 없으세요?
예.
음성 들으시면 마취크림 자체가 없는 곳이고요. 약사분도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문한 약국입니다.
그 미용 시술 하려고 하는데 마취크림 있나요?
마취크림?
네.
없어요.
아, 없어요?
예, 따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 지금 스프레이밖에 없어요.
그 남자들 뭐 그 조루방지 젤인가? 스프레이밖에 없어요?
네, 크림은 없어요.
아, 아, 예.
이 약사분은 알긴 하는데 스프레이 타입밖에 없다고 합니다. 스프레이 타입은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방문한 약국입니다.
그 얼굴에 미용 시술 하려고 그러는데 마취크림 있을까요?
그게 국소마취제가 들어간 젤이거든요.
아, 국소 마취제요?
예. 남자들 조루에도 그거 쓰거든요.
조루방지제.
네.
아, 네.
그게 리도카인 국소마취제랑 똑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 약사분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남자들한테 쓰인다고 하고요. 그것이 리도카인이라는 성분이라서 미용 시술할 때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약국에 방문해서 정확하게 약사분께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세 군데 중 한 군데에서만 구입했습니다. 세 번째 방문한 곳에서 구입한 제품은 파워겔이라고 하는 이 제품입니다. 1g짜리 5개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10,000원이라 합니다. 한 달 전에는 9,000원에 구입했는데 1,000원이 더 비싸더라고요. 이 제품 말고도 로키겔이 약국에서 많이 팔았는데요. 이제 많은 약국에서 파워겔을 팔더라고요. 이외에도 여러 마취크림이 있는데요. 모두 리도카인 9.6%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마취크림을 소개하지 않는 이유는 파워겔이 1g당 단가가 가장 쌌습니다. 대형 마취크림이 있는데요. 이것을 갖다 둔 약국을 찾기 힘들고요. 한 번 살 때 비싸서 그렇습니다. MTS 할 때마다 사시는 것을 권합니다. 일반 의약품이라서 누구나 살 수 있는데요. 단 여자분들이 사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때문에 약국에 갈 때 멘트를 준비하고 가시는 것을 권합니다. 얼굴에 미용 시술을 하려고 하는데 남자들 조루 치료제로 쓰이는 리도카인 성분이 든 젤이나 크림 달라고 합니다.
같은 제품으로 사노바 스프레이가 있는데요. 이것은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얼마 전 해외 직구로 산 제품인데요. 일주일 정도 있다가 받아봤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제품보다 효과가 훨 좋았습니다. 10g에 2만원입니다. 검색창에 타투 마취크림이나 눈썹 마취크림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마취크림 바를 때 3g 정도나 4g 정도 필요하고요. 마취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랩핑하는데 코로 숨 쉴 수 있도록 코를 터주셔야 해서 랩을 두 조각 내서 붙이셔야 합니다. 25분 있다가 제거하면 되는데요. 알코올솜으로 바로 닦으시고 솔루션 바르고 롤링질 하시길 바랍니다. 마취크림 바른 것이 안 닦여지면 찝찝하다고 해서 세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시간 가면 롤링하는데 마취가 풀릴 수 있고요. 이런 분들의 경우 성격도 민감하셔서 피부도 민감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MTS 효과 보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참고 바라고요. 위에 언급된 내용 이외에 궁금하신 것 있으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